안에서 손질하는 건 임연수고 얘는 고등어예요. 잠깐만 고개가 안 되네.
해야 되는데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. 다 택시비로 다. 문어가 싱거워갖고 내 식으로 해야 돼. 문어가 맹탕이야, 맹탕. 반찬통에 담고, 청알 반찬통에 담고, 그리고 깡통에 담고. 좋은 거는 엄마가 담으라고. 그래 정리가 되겠지?
이것이 조금 들어가고 고소하게 기름을 좀 넣고. 빨리 안 나와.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 깨실 좀 넣고.
한 저거 뭐나 젓갈을 담아야 되나?
안 담아도 돼.
그러면 통을 두 개 만들어야지. 부라고.
그 다음에 이제 야채가 들어가요. 네. 네.
그래도 저거 6만 원 주면 싼 거나? 아, 그 얼음 좀 많이 채워서 주지. 에이씨. 됐어. 이거는 청알 반찬통에다가 다 싹싹 끌어 담아. 어쨌지 아까?
청알 깡통 어떻게 했어? 청알 깡통. 어찌 이렇게 큰 것만 갖고 와. 아유 씨.
방망이 대고가 없나 보죠.
응. 할망이 대구가 없나 보지.
어제 오징어 7만 원 갔다는데.
저거 나 6만 원 줬어. 저거 채낚기.
뭔데?
지금.
지금요?
응.
한 드럼?
응. 서울 가서 해 먹는데.
언제?
지금 제가 가져가겠지. 싸나. 오후가 비싸나.
지금 오징어 배들 입찬하니까 그건 몰라요. 말번으로 샀는지.
오후 가면 좀 비싸겠지.
아니요, 후회는 없어요. 10시 안에 끝나야 돼. 좀 기다리세요. 좀 기다리세요.
기다리세요. 왜? 언니 조심해라. 이거 미끄럽다 바닥. 이거 잡. 내 손.
해야 되는 거야? 이거 얼굴도 나가야 사람. 반찬만 나가지 노인네들하고 누가 얼굴을 찍어 왜 그래?
언니 1인분을 또 고등어로만 달래요.
빠빠빠. 왜 얘기를 안 했어 민재는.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다. 택시비라도 나가겠지. 그치 정원아? 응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다 택시비로 다 주지. 자, 이면수 검사.
고등어구이 시켜 생선? 생선 시키면 열기 따로가 나오니까 고등어 시키지 말고 꽁치가 뭐 10개 나와요.
안 나와.
생선구이는 별도네.